아멘. 우리 함께 인사 나누십시다. 하나님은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다윗이 요나단을 기억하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살아가는 동안 누군가의 도움을 받기도 하고 또 도움을 주기도 합니다. 도움을 준 사람은 잊어버려도 도움을 받은 사람은 받은 기억들을 간직하고 있습니다. 물론 다 그런 건 아니죠. 내 보따리 내놔 하고 나서는 사람도 있습니다. 우리는 잊지 않기 위하여 많은 애를 씁니다. 살아가는 삶을 통하여 잊어버리지 않기 위하여 애를 쓰는 일들이 참 많습니다. 그래서 쉽게 기억할 수 있도록 119, 112 쉽게 기억할 수 있도록 쉬운 방법들을 찾아보기도 합니다. 잊어버리지 않기 위하여 기록하고 또 알람을 설정해 놓고 그렇게 삶을 살아갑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겨가는 삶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원하시는 것이 있다면 한 가지입니다. 나를 기억하라 라는 것이죠. 나를 기억하라. 우리 신앙의 삶에서 이 하나님을 기억할 수 있다면 우리는 어떤 곳 어느 장소에서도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며 영광을 돌리게 됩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기억하고 그 하나님 앞에 감사와 기쁨의 예배를 드리는 이곳에 있는 모든 성도들의 심령 가운데 하나님이 주시는 풍성한 은혜로 가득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다윗과 요나단은 성경 속에서 잘 알려져 있는 친구 사이입니다. 다니엘의 세 친구처럼 다윗과 요나단도 아주 친한 친구 사이입니다. 친구를 표현할 때 이 다윗과 요나단을 표현하기도 합니다. 다윗이 양치던 그 목동의 자리에서 골리앗을 무너뜨리고 사울왕의 집으로, 곧 왕궁으로 다윗이 옮겨가게 됩니다. 다윗과 이 요나단은 만나는 순간부터 친구가 되었습니다. 다윗이 사울 왕궁으로 집으로 갔을 때 그 또래에 요나단이 그곳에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18장 1절은 다윗이 사울에게 말하기를 마침에 요나단의 마음이 다윗의 마음과 하나가 되어 요나단이 그를 자기 생명같이 사랑하니라. 두 사람은 친구가 되었습니다. 왕궁에 홀로 있는 그 다윗, 그의 곁에서 든든한 힘이 되어진 친구가 바로 이 요나단이었습니다. 다윗은 그때로부터 사울왕의 은혜를 입어서 대장이 되고 장군이 되어서 가는 곳마다 승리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 온 백성들이 다윗이 승리하고 돌아오는 길에 소리쳐 노래합니다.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다. 다윗이 더 위대하다 높여줍니다. 이 소리가 사울에게, 왕에게 들려집니다. 사울 왕은 이제 이때로부터 시기를 하게 됩니다. 다윗을 어떻게 하면 죽일까 하고 시기하다가 요나단과 그의 신하들이 있는 집에서 다윗이 없을 그때에 다윗을 죽이겠노라 라고 선언합니다. 이 사실을 알리 없는 다윗이 집에 왔을 때, 왕궁에 왔을 때 요나단이 다윗에게 말합니다. 우리 아버지가 이러이러해서 너를 이렇게 하겠다고 한다. 다윗은 이제 어디 피할 곳도 없고 어디 보호받을 곳도 없습니다. 그런데 요나단이 알려주니 그나마 다행이다 여겼는데 이 요나단이 말합니다. 다윗을 향하여 걱정하지 말아라. 내 아버지 사울은 나에게 말하지 않고는 어떤 일도 행하지 않는 분이시니까 내가 미리 알고 너에게 알려주마. 그러니 걱정하지 말고 지금처럼 이렇게 지내라 라고 하지만 다윗은 그 위험 가운데 견딜 수가 없습니다. 그러자 이 요나단이 그 다윗을 안심시키기 위하여 한 가지 언약을, 약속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이 요나단의 약속은 자기 자신을 치는 저주의 약속이었습니다. 자기 자신을 저주하는 약속까지 하면서 걱정하지 말아라 하며 다윗을 안심시키고 있는 것이죠. 사무엘상 20장 14절을 보면 너는 내가 사는 날 동안에 여호와의 인자하심을 내게 베풀어서 나를 죽지 않게 할 뿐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 다윗의 대적들을 지면에서 다 끊어버리신 때에도 너는 내 인자함을 내 집에서 영원히 끊어버리지 말라 하고, 이에 요나단이 다윗의 집과 언약하기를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하니라. 아니, 요나단이 지금 다윗과 언약을 하는데 여호와께서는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지금 누구 때문에 다윗이 이렇게 두려워하고 있습니까? 위험 가운데 놓여 있습니까? 그의 아버지 사울이죠. 왕 사울로 인하여 다윗은 걱정하고 있는데 그의 아들인 요나단은 친구 다윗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저주합니다. 하나님께서, 여호와께서 다윗의 대적들을 치실지어다. 그러나 너는 그때에 내 집을 기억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라 라고 요나단이 말합니다. 다윗 가문과 사울 가문은 사실 비교할 수 없는 그런 가문이었습니다. 사울 가문은 왕의 가문이었습니다. 요나단은 왕의 가문의 장자였습니다. 다윗은 베들레헴에 양을 치던 양치기 목동이었고 양치는 목축업을 하는 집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 다윗을 하나님께서 사울 집에 보내시고 사울 왕은 그를 그의 사위로 삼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사울은 시기하여 그의 사위였던 다윗을 죽이겠다라고 군사들을 이끌고 찾아다니고 그를 죽이고자 합니다. 누가 보더라도 다윗과 사울 사이에는 이제 원수 같은 그런 사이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러나 단 한 차례도 다윗은 사울을 원수로 여긴 적이 없습니다. 군대가 와서 그를 치려고 할지라도, 기회가 찾아와서 다윗이 사울을 벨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왔을지라도 단 한 번도 다윗은 사울을 원수로 여긴 적이 없습니다. 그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보호받기를 간청할 뿐 원수로 여기고 그를 해하려고 한 적이 한 번도 없었습니다. 이런 시간이 어느 정도 지났습니다. 그런 관계였지만 이제 오랜 세월이 지난 후에 다윗은 왕이 되었고 사울의 가계는 아무도 남지가 않았습니다. 왕과 그 친구 요나단도 전쟁에서 죽고 그 가문이 그야말로 다 무너지고 말았습니다. 바로 그때에 이제 다윗이 다스리는 그 유대가 평안하고 안정을 찾고 있는 그때에 다윗은 요나단을 기억하고 그의 집에 남은 자를 찾아냅니다. 찾고자 합니다. 여러분, 사람들 사이의 갈등과 그런 관계의 어려움이 있을 때 해결하는 한 가지 방법 중에 하나 또한 오래 기다리는 것입니다. 시간을 두고 그 해결하는 것도 역시 방법이기도 합니다. 야곱의 아들 요셉은 그 형제들에 의해서 팔리게 됩니다. 종으로 팔리게 되죠. 야곱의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팔리고 맙니다. 얼마나 그 마음이 아팠을까. 그러나 물론 성경은 요셉의 그런 표현들을, 마음의 표현들을 기록하진 않지만 그로부터 약 20년 가까이 지난 어느 날 그를 팔았던 형제들을 요셉이 만나게 됩니다. 그러나 그때 요셉은 그 자신들을 판 형제들을 향하여 분을 품거나 그들을 해하려는 그런 마음이 전혀 없습니다. 오랜 세월, 오랜 시간이 흘러서 그 마음이 이제 그 형제들을 불쌍히 여기는 마음으로 바뀌어졌고 그들과 하나 되어 화해하고 있는 모습을 성경을 통하여 볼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이 사울과 다윗이 원수 관계였고 사울은 다윗을 죽이기 위하여 혈안이되어 있다라고 보여졌지만 다윗은 단 한 차례도 사울을 원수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그러다 시간이 지난 어느 날 이제 다윗은 사울의 가문 가운데 남아있는 사람들을 찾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보게 되는 말씀 속에서 사울 가문과 다윗의 가문을 우리가 잠깐 살펴본다면, 사울은 이스라엘의 가장 첫 번째 왕이라는 첫 번째 타이틀을 얻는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가 왕이 된 건 역시 겸손함이었죠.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섰던 사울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그를 겸손하게 보시고 그를 왕에 세우셨는데 왕이 되고 나서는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겸손함은 사라지고 교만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범죄를 하게 됩니다. 결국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함으로 그의 왕위는 그 한 대로 끝나고 그의 가족들 50년 지난 어느 날 보니 그의 가족들은 모두 다 사라지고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다윗은 양치기 목동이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를 높여주셨고 두 번째 왕이 되게 하셨습니다. 왕이 될 뿐만 아니라 다윗의 왕위가 영원토록 이어져 가도록 하나님께서 그의 집에 복을 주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다윗을 통하여 메시아 그리스도가 출생하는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는 은혜를 입게 되었습니다. 다르지 않습니다. 다윗 역시 하나님의 말씀, 그 말씀을 말씀 그대로 순종하고 행함으로 하나님께서 그를 이처럼 높여주셨고 그의 생애의 은총을 하나님이 베풀어 주셨습니다. 다윗이 사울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고 있을 그때에 그를 견디게 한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친구 요나단이었습니다. 요나단을 인하여 그는 그 어려운 시간들을 견딜 수가 있었습니다. 사무엘상 20장 17절을 보면 다윗에 대한 요나단의 사랑이 그를 다시 맹세하게 하였으니 이는 자기 생명을 사랑함 같이 그를 사랑함이었더라. 요나단은 이처럼 다윗을 아끼고 사랑했습니다. 그 힘으로 그 어려운 시간들을 다윗은 견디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왕이 되어 지금 그의 후손 중에 남은 자를 찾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1절을 보시면 다윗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있느냐? 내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그 사람에게 은총을 베풀리라 하니라. 사울의 집에 남은 사람이 누가 있는가? 그것은 바로 요나단을 기억해 냈기 때문입니다. 그 오랜 시간 그를 도왔고 그에게 은혜를 베풀었던 요나단이 아니었다면 아마 다윗은 그렇게 견딜 수가 없었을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자신은 왕이 되었지만 요나단은 전장에서 죽고 사라져 버린 상태입니다. 그러나 이 다윗은 요나단을 기억해내고 그가 어디에 있는지, 그의 후손들이 어디에 있는지 찾아보고 있는 것입니다. 마침 사울의 집을 살폈던 종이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시바라는 종이었는데 그 종을 통하여 사울의 집에 남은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다윗이 듣게 됩니다. 3절을 보면 왕이 이르되 사울의 집에 아직도 남은 사람이 없느냐? 내가 그 사람에게 하나님의 은총을 베풀고자 하노라. 그러자 종이 말합니다. 요나단의 아들 하나가 있는데 다리를 저는 자입니다. 요나단의 아들 중에 한 사람이 남아있다는 이야기를 다윗이 듣게 됩니다. 여러분, 다윗은 말할 수 없이 기뻤습니다. 여러분, 누군가에게 은혜를 보답하고자 할 때 시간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가 부모님을 생각하고 부모님에게 그 베풀어 주신 은혜를 어떻게 보답할까 하고 부모님을 섬기고자 할 때 어느 날 보니 부모님은 떠나고 안 계신다 라는 그런 고백들을 하는 분들이 참 많습니다. 시간이죠. 이 다윗도 그 시간이 지나가기 전에 지금 요나단의 아들을 찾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그 은혜를 베풀고자, 모든 은총을 베풀고자 찾아냅니다. 얼마나 기뻤는지 즉시 종을 보내서 므비보셋, 곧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있는 곳으로 사람을 보내서 왕궁으로 데려오도록 청합니다. 그러나 이 므비보셋, 요나단의 아들은 지금까지 두려움 속의 삶을 살고 있었습니다. 숨어서 불안함 가운데 삶을 살았습니다. 그의 주변에 있던 모든 가문들은 단 한 사람도 남지 않고 오직 자신만 남았습니다. 그 남은 것도 유모를 통해서 피신한 것 때문에 숨겨져서 지금까지 살아왔습니다. 유모가 그를 데리고 어릴 때 데리고 피하다가 떨어뜨려서 이 므비보셋은 평생 불구가 되며 삶을 살아야, 두 다리가 다 저를 수밖에 없는, 온전히 걸을 수 없는 그런 몸으로 삶을 살아가야 했습니다. 그러나 겨우 그렇게 삶을 살아도 그래도 목숨을 부지하고 살고 있던 그때 왕이 자신을 찾는다는 소식을 들을 때 이 므비보셋은 기뻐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제 자신이 죽을 때가 되었다라는 사실을 알았는지 이제 왕 앞에 부름받아 나가고 있는 이 므비보셋의 모습을 보면 7절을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얼마나 그가 무서워하고 떨었는가를 알 수가 있습니다. 7절 다윗이 그에게 이르되 무서워하지 말아라. 무서워하지 말아라. 이 걸을 수도 없고 그저 숨어서 목숨을 부지하고 살았던 이 므비보셋, 왕이 부른다 하니 이제 죽을 때가 되었구나라고 여기고 그 앞에 벌벌 떨고 있는 그를 다윗은 붙들어 줍니다. 그리고 무서워하지 말아라.
하고 내가 반드시 내 아버지 요나단으로 말미암아 네게 은총을 베풀리라. 내 아버지 요나단에게 받은 은혜가 내가 너무나 큰데 내가 너에게 그 모든 은혜를 베풀리라. 모든 은총을 너에게 베풀리라. 그러니 무서워하지 말고 걱정하지 말아라. 다윗은 요나단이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너무나 기쁘고 즐거웠습니다. 말할 수 없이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그를 불러서 그에게 갚고자 베풀고자 하는 모든 것들을 그에게 다 주고자 원했습니다. 그래서 말합니다. 내 할아버지 사울의 모든 밭을 너에게 줄 것이다. 할아버지가 가졌던 모든 토지며 소산이며 모든 것들을 너에게 줄 것이다. 뿐만 아니라 너는 내 아들처럼, 내 자녀처럼 이 왕궁에서 왕자처럼 살아가게 될 것이다. 걱정하지 말아라. 너희 모든 집의 일들은 종 시바를 통하여 관할하도 할 테니까 너는 걱정하지 말고 이 왕궁에서 편히 쉬고 살아라 라고 다윗이 그에게 은혜를 베풀어 줍니다. 모든 은총을 베풀어 줍니다. 나는 죽을 것이라 라고 여겼던 므비보셋, 그러나 다윗은 그에게 이와 같은 은혜를 그가 기대하지도 않았고 상상하지도 않았던 이런 엄청난 은혜를 그에게 베풀어 주었습니다. 무엇 때문일까요? 그의 아버지 요나단 때문이었습니다. 요나단을 기억하고 그가 받은 그 은혜를 그의 아들 므비보셋에게 이처럼 베풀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므비보셋이 이제 왕궁에 살아가고 있던 어느 날 다윗은 그의 아들 압살롬에 의하여 왕궁에서 쫓겨나는 신세가 됩니다. 압살롬의 반역이죠. 아들 압살롬이 아버지를 대신하여 왕이 되겠다고 아버지를 대신하여 반역합니다. 그러자 다윗은 그야말로 신발도 신지 못한 채 그 예루살렘을 떠납니다. 피신합니다. 근데 마침 그때 도망치고 있는 그때 이 사울의 종이었던 시바가 찾아와서 먹을 것을 잔뜩 싣고 와서 다윗을 위로합니다. 왕이여 하면서 포도주, 떡 이렇게 제공합니다. 그때 다윗이 묻습니다. 므비보셋은 어디 있느냐 라고 물어봅니다. 왜냐하면 그 자리에 없으니까. 그러자 이 시바가 므비보셋을 모함하는 거예요. 왕이여, 므비보셋은 지금 예루살렘에 앉아서 기다리면서 이제 드디어 잃었던 우리의 왕위를 되찾게 될 것이다 하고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에서. 그때 다윗의 마음이 어떠했을까요? 다윗이 모든 은총을 베풀고 아들의 하나처럼 대우해주고 왕궁에 살아가게 했던 그 므비보셋이, 요나단의 아들이 지금 왕궁에 남아서 자신의 왕위를 다시금 회복할 것이다 라고 기다리고 있다는 이야기를 들을 때 다윗은 참으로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모함이었고 오해였습니다. 이제 압살롬의 반역이 잘 평정이 되고 다시 왕궁으로 돌아와서 다윗이 이 므비보셋을 만납니다. 너 어찌하여 그렇게 하였느냐?
그러나 므비보셋은 왕에게 얘기합니다. 왕이요, 저는 보시다시피 두 발로 걸을 수 없지 않습니까? 두 발이 다 절어서 나 혼자 편히 걸을 수 없는 신세입니다. 그런데 내 종이 나를 여기에 그냥 두고 떠나버렸습니다. 그러니 내가 움직일 수 없어 그저 이 왕궁에 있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다윗이 시바가 그렇게 했다는 이야기를 들었지만 므비보셋은 괜찮습니다. 왕이요, 왕이 이렇게 건강하게 돌아오신 것으로 나는 족합니다 하고 므비보셋이 자신의 마음을 표현합니다. 그렇게 이제 다윗은 므비보셋에게 베풀 은혜를 모두 다 베풀고 그와 함께 왕궁에서 함께 살아갔다라는 그런 내용을 우리는 성경을 통하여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베풀고 있는 이 은혜, 그가 요나단을 기억함으로 베풀고 있는 이 은혜, 그렇게 해서 므비보셋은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에서 나는 죽었구나 하는 그때에 엄청난 은총을 입게 됩니다. 그런데 이 모습을 잘 보시면 우리와 닮아있지 않습니까? 우리도 하나님 앞에 받은 은혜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도 있고 교회를 통하여 받은 은혜도 있고 또한 성도들 사이에 받은 은혜들도 우리 가운데 너무나 많습니다. 그것을 기억해내는 것이 오늘 우리의 삶에 필요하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늘 잊어버립니다. 우리의 기억이 영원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순간순간 우리의 기억들이 사라지고 없어집니다. 그래서 누군가는 이 기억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하여 애를 쓰지 않습니까? 말씀드린 대로 기록하고 또 적어놓고 또 다시 반복하고 또 기억해내고 하는 일들을 통하여 받았던 은혜들을 기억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요구하시는 것이 있다면 나를 기억하라는 거예요. 하나님 어느 날 갑자기 나는 너희 하나님이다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우리 가운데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주셨습니다. 그게 바로 천지창조를 통하여 마지막 사람을 만드신 이유죠. 그렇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살아가는 날 동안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리고 어느 날 우리 가운데 말씀하세요. 나는 너를 만든 하나님이야. 내가 그 어려운 그때에 내가 너를 도왔어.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나는 너의 하나님 되고 싶어서 너에게 모든 것들을 베풀어 준 거야. 그러니 잊지 마라. 기억해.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출애굽 과정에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시며 주신 말씀입니다. 율법이죠. 구약의 모든 말씀들은 이것입니다. 나를 기억하라라는 것이죠. 하나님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잊지 말고 하나님을 기억해라. 내가 어떤 삶을 살고 있든지, 내가 어디에 있든지, 어떤 환경에 놓여 있든지 나는 너의 하나님이야.
나를 기억해 하는 것입니다. 신명기 8장을 보시면 18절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라고 얘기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 그가 네게 재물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 이같이 하심은 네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언약을 오늘과 같이 이루려 하심이니라. 네가 만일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고 다른 신들을 따라 그들을 섬기며 그들에게 절하면 내가 너희에게 증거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멸망할 것이라. 나를 기억하면 그것이 생명이고 축복이고 형통함이다. 그러나 나를 속히 잊어버리고 떠나버리면 그것은 멸망이고 죽음이고 사망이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우리 가운데 두신 것들이, 하나님께 주신 것들이 바로 복과 화, 생명과 저주. 말씀대로 살아가면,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과 함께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면 그것이 생명이다 라고 우리 가운데 말씀해 줍니다. 그러나 우리는 너무나 어리석어 이것을 순간순간 잊어버립니다. 내 힘과 능력으로 이 모든 것을 얻은 것처럼 우리 삶의 자리에 하나님이 없어져 버리고 맙니다. 아무리 찾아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도 아무렇지 않습니다. 하나님 없어도 나는 얼마든지 살 수가 있지. 그것이 바벨탑 아닙니까? 우리가 이 꼭대기에 우리의 이름을 내자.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고 평안하면 그것으로 되는 것 아니냐. 하나님이 있든지 없든지 그게 무슨 상관이 있냐. 아닙니다. 하나님은 오늘 우리로 하여금 우리의 삶에 형통하고 복된 삶을 살아가도록 하기 위하여 우리 가운데 모든 것들을 베풀어 주시고 한 가지 나를 기억해라 하는 것입니다. 기억하고 그 하나님을 기억하고 살아가라는 것이죠. 그러나 어리석은 우리들은 어리석고, 신명기 32장은 말합니다. 어리석고 지혜 없는 백성아 여호와께 이같이 보답하느냐. 그는 네 아버지시요 너를 지으신 이가 아니시냐. 그가 너를 만드시고 너를 세우셨도다. 어떻게 그렇게 속히 잊어버리느냐. 어리석도다. 옛날을 기억해라. 역대 연대들을 생각하라. 내 아버지에게 물으라. 그가 내게 설명할 것이요 내 어른들에게 물으라. 그들이 내게 말하리라. 형제로 하나님을 기억해내야 합니다. 사라져가려고 하는 그 기억들을 다시금 붙잡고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다. 하나님이 내게 이 모든 것들을 베풀어 주셨다. 나로 하여금 이것들을 얻을 수 있는 능력도 하나님이 주셨다 하고 기억해내야 합니다. 붙잡아 내야 합니다. 우리 안에서 이 기억들이 사라지지 않도록. 다윗은 그가 평안할 때에 이 베풀어준 은혜를 기억해냅니다. 그것뿐만 아니라 그 기억을 가지고 어떻게 내가 보답할까 하고 남은 자를 찾아봅니다. 그러다가 므비보셋을 찾고 그의 삶에 그가 기대하지 않았던 엄청난 은혜를, 은총을 베풀어 줍니다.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가 언제 이와 같은 삶을 기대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평안하고 영원한 영생과 천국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사람으로 우리가 언제 기대한 적이 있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로 하여금 이런 은혜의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의 삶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여기까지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값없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내어주신 하나님입니다. 우리 가운데 그 값을 받으시지도 않으셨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함으로 내 아들을 십자가에 너 대신 죽인다. 그러나 나는 너를 사랑한다. 이것이 내 사랑이다 하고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셨습니다. 값없는 은혜죠. 누구든지 그를 믿기만 하면 그보다 더 큰 은혜, 영생을, 영원한 천국을 허락해 준다라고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언제 이것을 기대한 적이 있습니까? 우리가 영원한 천국을 소망할 수가 있었습니까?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 가운데 오시기 전, 우리 가운데 믿음으로 다가오시기 전 우리는 절대 알 수도 없었고 깨닫지도 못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다 하셨습니다. 우리의 마음을 열고 찢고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습니다. 아니, 성령을 우리의 심령 속에 보내주셔서 우리의 입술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주가 되십니다라고 고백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왜? 우리가 하나님의 것이 되었고 하나님의 소유가 되었고 창세 전부터 너는 내 것이다 라고 하나님이 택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들을 게 있는 자는 들으라 하시는 말씀이, 이 말씀이 들려질 때 하나님의 택한 자녀는 그 심령 속에 주의 말씀이 들려지게 되는 것이고, 그 은혜를 잊지 아니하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예배하며 하나님께 어떻게 내가 보답하며 살아갈까 하며 살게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받은 은혜가 있습니까? 그러면 은혜의 사람이 되십시오. 그 은혜를 잊지 마십시오. 그리고 그 은혜를 기억해 내십시오. 그렇게 하기 위해서 깊이 묵상하고 생각해야 합니다. 우리의 삶의 자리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하십시오. 깊이 생각하십시오. 히브리서 3장 1절은 말합니다. 그러므로 함께 하늘의 부르심을 받은 거룩한 형제들아. 우리 모두가 함께 부르심을 받았지 않습니까? 우리가 믿는 도리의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하라. 깊이 생각하라. 예수를 생각하면 주신 은혜를 기억해내고 그 은혜로운 삶을 어떻게 보답하며 살아갈까? 내게 주신 재능과 지혜와 또한 능력을 가지고 하나님을 위하여, 교회를 위하여, 영광을 위하여 내가 어떻게 살아가는 것이 맞을까 묵상하게 된다는 거예요.
시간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깊이 묵상하십시다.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도 이런 안타까운 마음을 우리 가운데 토로할 때가 있습니다. 이사야 1장 2절 3절인데 하늘이여 들으라, 땅이여 귀를 기울이라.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자식을 양육하였거늘 그들이 나를 거역하였도다. 소는 그 임자를 알고 나귀는 그 주인의 구유를 알건만은 이스라엘은 알지 못하고 나의 백성은 깨닫지 못하는도다 하셨도다. 하나님이 누군가를 바라보시고 이런 안타까운 마음으로 소도 짐승도 그 임자도 알고 구유도 알건만 어찌하여 너는 알지 못하느냐 하고 하나님께서 안타까워하지 않겠습니까? 최소한 오늘 말씀을 듣는 저와 여러분은 이런 하나님의 탄식이 우리 가운데 있지 않도록 하나님을 기억하시고 그 하나님 앞에 어떻게 내가 보답할까, 받은 은혜를 어떻게 감사하며 살아갈까 함으로 삶을 사는 그런 복된 성도의 삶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 보내주셨습니다. 값없이 아낌없이 내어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은혜에 합당한 삶을 우리 모두가 함께 살아서 살아가는 삶의 모든 자리에 하나님의 은혜가 더욱 풍성하게 임하는 그런 성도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처럼 연약한 우리들을 오늘도 붙들어 주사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 이 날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며 또 하나님을 기억하며 하나님 앞에 서게 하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가 잊혀지지 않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생애에 다하는 날까지 끊임없이 계속 기억되어지고 어떻게 살아갈까, 이 받은 은혜를 어떻게 감사하며 보답할까 하는 삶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도 주 앞 예배하는 모든 성도들의 앞길에 형통함으로 또한 주의 능력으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 308장입니다.